필수예제 11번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점 A, B, C, D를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 ABCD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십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대각선 AC의 중점 M의 좌표를 구해줘 라고 했네요. 자, 그럼 일단 상황을 한번 보시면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이 꼭지점은요, 항상 이 순서대로 돌려가면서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A, B, C, D가 있다고 이렇게 한 방향으로 돌려서 꼭지점의 좌표를 써주시고요. 그랬을 때 이 대각선 AC의 중점의 좌표 M을 구해줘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필수예제 11번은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좀 알아야 할 텐데요. 마찬가지로 중등 수학 과정에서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은요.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대각선을 그어주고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줬을 때 서로 다른 게 여기가 이렇게 이등분되고 여기가 이렇게 이등분되기 때문에 M이라는 좌표는 요 가운데 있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평행사변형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 길이가 같냐면요. 이 AD의 길이와 BC의 길이가 서로 똑같고요. 그 다음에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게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안 상태에서 첫 번째 문제 대각선 AC의 중점 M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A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C라는 점의 좌표가 3, 3이라서요. 중점 M의 좌표는요. 2분의 X좌표끼리 더해주세요. 2, 2분의 Y좌표끼리 더해주세요. 2. 그래서 1,1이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거 문제의 답은 M의 좌표는 1,1이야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랬을 때 점 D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점 D라는 건 어떤 특징이 있죠? 바로 이 점 B와 점 D의 중점이 M으로 일치한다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1번 문제에서 M의 좌표를 먼저 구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요. B의 좌표인 5, 마이너스 2와 D의 좌표인 A, B의 중점 M의 좌표를 우리가 먼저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1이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점을 구하려면요. 2분의 x좌표, x좌표를 더해주셔야 합니다. 5 플러스 a, 다시 2분의 y좌표, y좌표를 더해주셔서 마이너스 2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좌표를 잡아주시고 이게 바로 1,1과 일치할 거야 라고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위에 부분이요.
2가 돼야 약분돼서 1이라는 좌표가 나오겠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부분도 마찬가지로 분자가 2가 돼야지만 여기서 결과로 1이 나오겠습니다. 그럼 B는요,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점 D의 좌표를 답에다가 써주시면 답 D의 좌표는 A, B니까 마이너스 3, 4입니다. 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평행사변형이 있어요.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지금 A, B, C의 좌표는 다 줬는데 D의 좌표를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이 AC 대각선과 BD라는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중점 M은 일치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점 AC를 가지고 중점 M을 먼저 구해줬고요. 이 M을 토대로 BD의 중점이 M과 일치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D의 좌표를 구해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유제 문제 보시면요. 마름모에 대한 문제도 나와 있어요. 그럼 마름모의 성질을 아셔야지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름모의 성질은요. 두 대각선이요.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름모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하시면요. 대각선을 그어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서로 다른 대각선을 그어주시면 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도 하는데요. 특별히 특징은 수직 이등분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 하나랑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 이 변의 길이, 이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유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